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북한은 풍계리 핵시설 폐쇄에 이어 동창리 미사일 발사장 시설 해체 때도 외부 검증단을 초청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협상용 보여주기가 아니라면 시설 해체 이후라도 외부 검증단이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박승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이 평안북도 동창리의 서해 위성 발사장 해체 작업에 착수한 데 대해 미국은 긍정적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외부 전문가 참여가 없었던 점도 지적했습니다.
We've been pressing for there to be uh, inspectors on the ground when that uh, engine test facility is dismantled.
엔진 시험장 해체 검증을 위한 전문가 참여를 요구했지만 북한이 이를 거부한 뒤 독자적인 작업을 했고 미국은 위성사진을 통해 일부 해체 작업을 확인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외부 검증단 참여 없는 북한의 일방적 조치는 문제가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검증단이 참여하지 않아 단순한 보여주기인지 아니면 실제 해체 작업인지 알 수 없다며 북한의 비핵화 의지로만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된다고 경계했습니다.
It's not entirely clear what, what they have agreed to dismantle. Hmm. That it's not the space launch site. It is uh, a test stand for, for rocket engines that is next to the space launch site.
북한의 독단적 조치였더라도 검증단의 사후 확인은 꼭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If there is nothing left of the building, you can still take samples and perhaps try to establish whether the story which they will tell to the inspectors is valid.
전문가들은 시설 해체가 협상용 보여주기가 아니라면 북한 스스로 외부 검증을 요구해야 한다며 북한의 다음 태도를 지켜봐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북한의 비핵화 과정을 질질 끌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동창리 위성발사장 해체 움직임에 대해 긍정평가하면서도 비핵화를 위해 할 일이 많이 남아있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김카니 기자의 보도입니다.
상원 청문회에 참석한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된 북한 비핵화라는 미국의 목표는 변하지 않았다면서 인내심을 갖고 협상에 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Your attention right off the bat today. Today, the Trump administration has arrested Andrew Brunson, who was imprisoned in Turkey for nearly two years. eleven billion had been put forward for the What our president Read the whole thing.
하지만 비핵화 과정을 질질 끌지 않겠다고 밝혀 북한의 시간 끌기에 말려들지 않겠다는 입장도 분명히 했습니다.
I will submit it for the record. It's been publicly released. I will submit it for the record. It's been publicly released as well. We're engaged in patient diplomacy, but we will not let this drag out to no end. I emphasize this position in the productive discussions I had with Vice Chairman Kim Yong-chol.
미군 유해 송환 이외에 북한이 취하는 비핵화 조치가 무엇이냐는 의원의 질문에 폼페이오 장관은 북한이 약속한 비핵화 조치를 공개적으로 밝히긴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동창리 서해 위성발사장 해체는 김정은 위원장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Of a missile engine test site. Chairman Kim committed uh, in his conversation with President Trump to do. They're beginning to dismantle that. It's a good thing. Steps forward.
폼페이오 장관은 또 생화학 무기 포기와 우라늄, 플루토늄 생산 중단 같은 미국이 정의하는 비핵화에 동의했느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북한은 이해하고 있을 것이라면서 완전한 비핵화에 동의했다고 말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북한은 핵 분열상 물질을 아직 생산하고 있다면서 대량 살상 무기를 제거할 때까지 제재는 해제되지 않을 것이라는 미국의 입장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VOA 뉴스 김칸입니다.
미국과 한국, 일본이 북한 핵무기를 가정한 대량 살상무기 확산 방지 구상 피에스아이 해상 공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미 해군과 한국 해양경비대, 일본 자위대가 참여한 이번 훈련은 이십사일 일본 해상에서 의심 선박을 집중 수색하는 방식으로 진행됐다고 일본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른 협력 차원이며 오는 이십육일까지 호주와 뉴질랜드, 싱가포르도 참여해 진행될 예정입니다. 독일과 일본 외무장관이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북한 비핵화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일본을 방문한 하이코마스 독일 외무장관과 고노다로 일본 외무상은 회담 후 기자회견을 통해 북한의 핵과 대량 파괴 무기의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해결, 즉 씨브이아이디 실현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을 방문한 쿵시안유 중국 외교부 부부장이 리길성 북한 외무성 부상과 만나 양국의 새로운 발전을 위한 외교 부문 소통과 전술적 협조 강화 문제를 집중 논의했다고 북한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중국 측 육자회담 수석 대표격인 쿵 부부장은 미북 간 북핵 협상에 대한 중국 측 입장을 설명하고 유엔 대북 제재 완화에 대한 북한 측 의견을 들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